안녕하세요, 소방장입니다.
자, 출발!
저도 같이 탈게요.
후, 출발, 출발! 자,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가나요?
어, 오징어 게임.
네.
내려가요!
동그라미, 세모, 네모.
슈! 오!
동그라미, 세모, 네모.
우와, 우와, 오.
엄마 봐봐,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
<laughs>
재밌죠?
웃기네요. 재밌네요.
이것 봐요. 내가
자, 여기서 이제 아무거나 들어가면 될까요?
음, 이 번이네.
잠시만요. 진짜 가짜로 파악할 수 있어.
엄마는,
진짜 가짜로. 여기다!
엄마 케이크! 엄마도 케이크 하려고 그랬어.
난 피지야 한다.
오, 맞다.
어, 그랬구나. 점프, 점프.
난 이거 아이템 두 개 있지.
어, 이거 뭐야? 밟아도 되나 봐.
어, 나는 세 개 있는데?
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뭐야? 그냥 뭐 얻었어?
엄마, 이거 무지개 다리 건너가고 싶어도 이거에.
그렇구나.
어, 오징어 게임이다!
그러게.
엄마, 잠시만.
세모, 네모, 동그라미.
엄마, 잠시만.
어, 왜?
나 떨어졌어.
안 돼! 기다릴게, 여기서.
엄마, 봐봐.
자, 이제 출발하나요?
자, 여기에서 진짜 가짜로 파악할 수 있어. 어, 여기, 여기 뚫렸어.
거기야? 어떻게 알았어? 그 다음.
나는 하늘색이었는데?
잠시만.
자, 첫 번째는 빨간색, 두 번째는 오, 노랑색. 그 다음에,
이거 뭐야?
아!
그 다음, 어딜까?
잠시만. 여긴가?
오, 잘한다!
아니, 저,
<laughs>
아니다. 빨주노파? 빨주노파?
빨주노파.
어, 나 그냥 엄마 안 보인다. 어, 저기, 누, 누구 보인다, 엄마.
엄마.
자,
엄마, 김준이 벌써 빨리 갔어. 이거 걸어가도 돼.
오. 아, 그래. 다다다다, 걸어갑시다.
이것 봐요.
그리고, 슝, 슝.
엄마, 나 떨어진 거 봤,
이건 누가 말해서 딱다리야?
엄마, 나 떨어진 거 봤지?
어, 떨어진 거 봤어.
엄마, 잠시만.
어, 기다릴게, 여기서.
이
엄마, 나 로봇으로 바꿨어.
웃긴 거 이건
우와, 우와, 여기 뭐야. 우와, 멋있다.
엄마 잠시만.
우와, 마치 블랙홀을 보는 듯한 느낌?
들어가면, 어, 하, 어, 이쪽이 떨어져도 죽어.
어, 그래.
응.
자. 와, 여기 알록달록하니 너무 이쁜데?
오.
응.
그지?
엄마, 초록!
어, 이거
아, 진작 말해줬어야지!
엄마,
야, 노란색이야, 노란색!
나 하늘색 밟았더니 떨어졌더라.
그래, 초록 색깔이래, 초록 색깔.
아, 맞다. 나 노란색인 줄 알았어.
뚜.
<laughs>
내가
야, 이거는 그냥 걸어가도 되는 딱다리야?
닭다리야.
닭다리.
오!
다리 하니까 닭다리 먹고 싶다.
이거,
안 돼. 지금
이건 누가 말해서 딱다리야?
어?
지금 영상 찍어야 돼.
어, 뭐야, 여기 나 뭐 한 거니? 다이빙 한 거니?
지금 여, 영상
<laughs>
엄마, 이거 투명색
좀 찍어야 돼.
그니까 이거를 밟아야 되는데 난 뭐 밟은 거야?
발판을 밟아요. 땅? 땅이 없는 거를 밟았는데?
어, 나 이제 엄마랑 건영 안 보인다.
어, 너 너무 멀리 간 거 아니야? 알았어, 금방 따라갈게.
나 따라잡아봐라.
오케이, 김준이 잡으러. 이건 그냥 가운데로 쑥 가면 되나?
어, 아까 김준이 요, 아까 김준이 여기로 갔는데?
슝.
근데 이거 옆에다 하면 쓰러져.
우와! 우와, 이거 무지개 다리 갑자기 슈! <laughs> 무서웠어.
한번, 엄마 봐봐, 러닝머신이야? <laughs> 야, 나
러닝머신이야.
하나씩 봐.
준이 벌써 여기까지 왔는데?
그래, 엄청 빠르다. 금방 따라잡을 거야.
엄마.
엄마 가만히 있어.
자, 여기서 또 기다릴게.
엄마.
이것도 색깔을 골라 그냥 아무 데나 가면 되는 건가?
엄마 잠시만. 엄마 잠시만.
자, 어?
파란색.
파랑색으로 갈게.
빨간색 한번 밟아볼게.
빨간색은 밝아봐.
어? 괜찮네. 밟아도 되나 봐. 자, 밑으로 다이빙.
아무거나 다 밟... 어! 엄마!
오!
엄마 이거 휴대폰이야! 이거 파란색은.
아, 그래?
아나!
아, 그렇구나. 핸드폰이다. 우와, 신기하다.
엄마 봐봐.
오! 오, 오, 스마트폰.
어?
엄마 내가 이, 이거는 그냥 걸어가도 돼.
그렇지. 엄마, 그런데 이거 너무 어려워.
아, 그냥 걸어가도 돼요? 어. 어려워.
음.
자, 오!
이건 누가 말해서 떡다리야?
잘하고 있는데?
그런데 빨간색으로 나 아까 계속.
엄마, 엄마 봐봐. 옆에 봐봐.
옆에.
뒤에.
뒤에.
저거 무지개 다리 보면 뭔지 알아?
그거 우리 아까 되게 빨리 온 거.
아니야.
그러면?
밟으면 없어지는 무지개 다리야.
응. 아, 그렇구나. 슈.
우리 저것도 한번 깨보자.
그래, 그래, 그래. 얼른 가보자. 나 떨어졌어. 야, 이거 어떻게 하라고? 아, 여기, 여기서, 여기서 멈췄구나.
아, 요.
엄마 봐봐, 나 벌써 이 정도 나갔어.
우와, 대단하다.
난 조금밖에.
<laughs> 나 엄마 가만히, 엄마 가만히 있어.
뭐야, 너도 여기서 이제, 어, 여기서 쓸 거야, 이제.
아, 저기로 가는 거래.
어? 나 떨어, 나 여기 미끄럼틀 타면서 저장됐나봐.
어, 거기를 밟고 지나가서 저장이 되더라고. 엄마는 지름길로 가겠어.
엄마, 나 지금 거꾸로 가는 거 아니지?
어, 거꾸로 가는 거 아니지? 점프? 어, 야, 그거 밟아도 되는데?
응? 뭐?
밟아도 되지.
뭐 아무거나?
그니까, 슈!
난 그거 안 밟아도 되는 줄 알았는데.
여기도 그냥 막 밟아도 된다.
아무거나 막 밟아도 돼.
그래.
아!
뭐야, 이거는. <laughs>
야, 이거 빨간색 타면 안 돼.
맞아.
아하.
빨간색 타면
자, 안다고 왔어요. 여기는 이제 점프를 해야 될 것 같아, 그지?
음.
이건 누가 말했
내가 잡았더니 죽더라, 그거.
아하.
이건 누가 말해서 딱다리야?
자, 우리 어, 자,
엄마 이거 마 엄마 이거 마인크래프트 같아.
자, 빨간색을 안 닿고 잘 왔어요. 자, 이거는 어, 그냥 밟아도 되나?
아, 빨간색 밟으면 안 돼.
아, 나 살짝 밟았는데 안 죽은 것 같다. 어, 안 돼.
제대로 해.
제대로 하고 있거든.
엄마 내가 기다릴게.
그래. 됐다. 도착.
엄마 김준이 떨어졌어.
어떻게 알아? 보였어?
어?
응, 조그만 거 보였어.
그거 나야.
엄마 점점
그렇구나. 야, 이걸 어떻게 넘어가지? 이거 너무 높은데? 이야! 아, 이거 어떻게 넘어가니? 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줄 알아? 가까이에서 그냥 점프하면 돼.
여기에서 점프! 오, 됐어. 요거는, 야, 이것도 높아.
엄마.
점프! 오!
여기 얘도 가까이에서
아, 이렇게 잡고, 오케이.
파란색하고 점프해봐.
점프! 오, 이거.
응, 그렇게 하면 쉬워.
아, 진작 알려줬어야지.
나도 그렇게 해봤어. 그런데 엄청 쉽더라.
누가 닭다리를 먹으네?
아,
엄마, 나 저쪽 갈 때,
아,
누가 해서 닭다리야?
어, 블랙홀 못 봤어.
아, 못 봤어?
야, 야,
응.
엄마는 아까 봤는데.
누가 해서 닭다리야? 엄마 검 들어봐, 검.
뿅! 검?
응.
자, 이걸 들고 간다.
엄마, 그거 인형이야.
어.
모두 김준이를 잡으러라!
인형이야? 잡으러 가자! 오, 떨어질 뻔했다.
우리 검 들었다!
더블 떨어질 뻔했네.
나,
김, 김준이, 우리 검 들었다.
슈!
나, 나 거력이랑 오빠랑, 어, 멀리 싫어.
어, 멀리, 멀리, 멀리.
나 못 저기 싫어.
어? 엄마, 우리가 아까 갔던데 여기잖아.
아, 그래?
이거 스마트폰.
그렇구나.
아, 이거 진짜 가짜로 할 수 있어. 어, 요거 아니고.
어, 어딜까?
어, 여기다, 여기. 아, 야, 자, 야, 잠시만.
아, 뭐야! 자, 엄마 건너왔지롱.
엄마, 잠시만.
이거 그냥 아무 데나 건너도 되나 봐.
아니, 아무데나 건드는 게 아니라.
오,
그거.
진짜 가짜로 파악할 수 있어.
그렇구나.
아!
<laughs> 자, 기다릴게.
<laughs> 엄마!
빨리 와.
엄마, 이거 봐? 나 그냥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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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엄마 옆에 봐. 건영 저기 좀 봐.
<laughs> 자,
두두두두.
김준이를 잡으러 가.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갈 거야.
김준이 결승전에 있으면 그 가자. 김준이 결승전에 있고 우리가 오면
하지 마. 그럼 나도 한다.
그래.
나도 한다, 그럼.
그런 건 안 돼.
야! 누가 나 밀어도 내 뒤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엄마, 누가 나 밀어도 내 뒤, 내
슈. 누가 밀었어?
엄마 빨리 와!
뒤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엄마 어디?
내 뒤에 아무것도 없던
엄마 벌써?
너 어디 있니?
거의 다 왔어.
우와, 준이는 팔십일 퍼센트 나갔어. 우리는 육십팔 퍼센트 갔는데.
<laughs>
<laughs>
엄마는 좀 멀대. 난, 난 바로.
엄마 이거 봐, 이거 러닝머신이야! 엄마 너무 느려!
너무 느려. 이거 어떻게 가?
엄마, 엄마, 이, 엄마 내 뒤에 있는 거 맞아?
영차, 영차. 어, 열심히 달려가고 있어.
엄마 근데, 엄마 근데 엄마가 없는데?
어, 엄마가 이기고 있다! 자,
어? 내가 보기엔?
자, 얼른 오세요.
엄마 봐봐. 응?
자, 엄마는 도착. 슈!
응, 엄마.
슈!
같이 하고 싶어.
같이 하고 있는데?
아니, 엄마가 없잖아.
이때니까?
아니, 내가 보기엔, 엄마 봐봐.
아, 떨어졌어!
가만히 있어봐. 내가 보기엔, 엄, 뭐야? 이게 어떤 일이지? 엄마, 이게 어떤 일이야? 어? 아까 내가 저거 빨간색 밟고 느리다고 말해서 엄마가 없는데 갑자기 여기 서 있으니까 갑자기 엄마가 있는데?
그래?
응. 무슨 일이야?
이거 너무 얇다. 어머, 어떡해. 어머.
거의 다 왔어.
나 엄마 가는 데는 죽었잖아,
됐다.
엄마 이제 큰 데야.
떨어져도.
그래. 이거는 점프야, 그냥이야?
어, 엄마!
그냥 걸어가도 돼.
아, 그냥 걸어가는 거야?
그런데 나 거의, 나 거의 다 왔어!
진짜? 우리도 조금밖에 안 남았어. 조금 기다려. 어머, 어머, 빨간색을 밟으면 안 된대.
아야.
야! <laughs>
엄마!
이거 빨간색을 어떻게 안 밟을 수가 있니, 근데?
엄마 잠시만. 엄마 가만히 있어.
옆으로 피해. 네가 나보다 더 빨리 가고 있거든, 지금?
나 떨어졌다.
엄마!
이거는 수박 모양처럼 생겼다.
우와! 야, 이거 그, 근데 씨가 없으니까 진짜 수박.
씨 없는 수박도 있대! <laughs>
씨 없는 수박도 이 세상에 진짜 있어?
어, 있어.
씨 없는 수박도 있어?
그럼?
어디서 날 잡으려고 해, 로봇을.
씨 없는 수박도 있어.
어디서 로봇을 잡으려고 해.
그래.
엄마, 엄마,
이거는 빨간색을 피해가야 되는 거야? 밟아, 어?
이야!
엄마, 엄마, 엄마.
오, 피해가야 되는구나. 어.
근데 어떤 사람들은 수박 먹을 때 수박 씨 발라 먹는데?
어. 씨 있는 수박도 있고 없는 수박도 있어.
엄마, 수박 씨 있는 거 보, 엄마, 수박
응?
엄마!
씨 없는 거보다 있는 게 더 좋아?
엄마, 여기.
엄마, 김준이 벌써 결승전 다 와가지고 이거 얻었어.
<laughs> 우와, 대단하다.
응.
우리도 얼른 가자.
나 갈게.
우리도 빨리 가자.
한 명만 탈 수 있어.
네. 아, 그래요?
엄마, 엄마, 엄마 베이컨이 나, 엄마 베이컨이 나
어, 세 명 자동 못. 나 자동이라고 했어? 엄마, 세 명 다 못 타.
어? 아, 그렇구나.
이리와!
슈!
도망쳐. <laughs> 엄마, 나 베이컨 떨어뜨리고 도망치고 있어.
되게 힘들다, 힘들어.
야, 떨어졌다!
엄마, 나 다 봤어. 엄마, 그럼, 엄마, 나 엄마 떨어진 거 다 봤어.
다 왔어. 엄마 안 떨어지고 형아가 떨어졌다?
나 형아 떨어진 거 다 봤어, 건이 형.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엄마, 나 베이컨 떨어뜨리고 도망쳤어.
야, 우리 셋 중에 준이가 게임을 제일 잘하는 거 알아?
예.
슈, 오!
나만 혼자 결둥중해 왔다.
우와! 우와!
엄마, 나만 혼자 결둥중해 왔어.
우와! 자, 왔어요?
누가 이렇게 말해서 딱다리야?
자,
어? 우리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얼마 안 남았어. 구십 퍼센트야, 벌써.
어, 이제 하나만 가면 끝이야.
아, 떨어졌어. 자,
엄마, 이거 뭐야? 세상이 거꾸로인데?
거꾸로라고?
엄마, 봐봐.
잠깐만.
이거 봐, 세상이 빙빙 돌아가고 있어. 이거 보니까.
아, 빙빙. 자, 여기서 썸네일 한번 찍어줘야지. 자, 찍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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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엄마,
가자!
슈, 우와, 알록달록 너무 이쁘다.
무지개도 있으니까 더 좋은데?
그니까. 자, 준이를 만나러 왔네. 가자. 근데 이게 한 번 밟은다고 해서 바로 죽는 건 아니다.
응.
한 몇 번 밟아야 죽나 봐. 그치?
응.
편하게 돼 있네.
어, 엄마, 엄마랑 건이 형 거의 다 왔네.
어? 엄마, 우리 이제 거의 다 왔어.
어, 우리 이제 거의 다 왔어.
어,
조금 기다려.
난 엄청 높이 올라왔다.
준이 만나러 가자.
야! 나다!
이제 얼마 안 남았다.
드디어
꽉!
이거 흰색 발.
성공 시간이 다가오고 있어.
엄마, 이거 흰색 밟으면 죽어.
아, 흰색을 밟으면 안 되네, 이거는.
흰색 밟았는 줄 알았는데?
안 돼.
엄마, 나 이거 흰색 밟았는 줄 알았는데?
나도 흰색 밟고 가는 건 줄 알았어.
엄마, 나는 왜 죽었는 줄 알아?
어, 엄마!
네.
엄마, 옆에 봐!
떨어졌어.
어.
엄마, 옆에 봐.
짠, 어디?
여기, 앞에.
우와, 우와, 우리 이제 진짜 마지막이다. 드디어!
우와, 엄마, 우리!
아!
엄마 참.
준이! <laughs> 준이!
엄마, 우리 엄마.
준이 만나기 너무 힘들다.
엄마. 엄마 봐봐.
어.
근데 먼저 이거 무지개 종이를 잡았지.
이거 다 박아.
응.
어떻게 했는지 알아? 저기 투명색 유리병 안에 저 투명색 유리병
어, 도착! 어.
아, 나 해골로
안에
어.
변신했다.
어 그 이 종이가 있거든. 한번 유리병에 부딪혀봐.
어. 왔다! 엄마 왔다!
엄마, 엄마 그럼 부딪혀봐.
야, 나 이거 왜 이래!
엄마 그럼 부딪혀봐.
야, 부딪혔더니 이렇게 됐다고.
아니 그거 해골 말고 이거 무지개 종이. 무지개 종이 이거.
됐다.
엄마 계속 해골로 다녀야 돼?
엄마 이거 무지개 종이 부딪혀봐.
어.
그리고 이거 이걸 눌러봐.
탔다.
탔다.
오! 이거 밖으로 날아갈 수 있어? 야, 떨어지는 거야, 엄마? 슈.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밑으로 내려갈 수 있고 아무데나 다 갈 수 있는데?
그렇구나.
난 이거 입고
엄마 근데 이거 내려봐.
아.
응? 엄마 이거 내려봐. 응?
슈. 엄마 너무 높.
엄마 내려봐.
알았어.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착륙! 왔다.
엄마 이제 여기에서 뭐 하는 줄 알아?
응. 뭐?
여기에서 이백을 밟아봐. 그 속도 빨라져. 이백 밟아봐.
<laughs>
어? 이거 여기 분홍색 이거.
이거?
어.
이백.
속도 빨라져.
야! 야!
조심히 가야 돼.
아!
엄마 조심히 가야 돼.
그니까.
엄마.
나 죽었다.
엄마 지금 처음부터 왔니?
어.
아, 이게 뭐야. 아, 진짜.
체크포인트 안 눌렀어.
자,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도착을 했어요. 끝까지 봤어요. 우리 아들들이랑 너무 멀리 있어가지고 슬프다. 자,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날게요.
엄마, 이번엔 내가 하고 있는 거.
안녕. 안녕.